많은 사람들의 에, 스트레스를 유발했던 에, 요즘 최신 유행하는 똥게임이죠. 알트에프포 한번 한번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보자. 용이 있었어. 알을 알을 뭐야? 용알? 어? 깨졌어. 뭐, 뭔 소리야? 내가 알아서 해석하는 소린가? 오케이, 됐다. 어, 뭐야? 뭐 날리는데? 어, 치킨을 날리네. 좌클릭을 하니까. 오케이. 그냥 기본적인 그냥 파쿠르 게임인 것 같고요. 자, 한번 지나가 보도록 하겠습니다. 가보자, 가보자, 가보자. 거리가 이 정도 되고, 어, 어라라? 오케이, 되고. 이런 거 그리고 조금 저런 거 대여도 안 되거든요. 돌아갈 때 대이는 게 아니라 그냥 대여도 죽어요. 가시도 피해주고 이렇게 싹 가지고 저 바위를 타야 되는 건가? 타야 되는 건가? 아, 지름길이구나, 바위가. 야, 어디가! 어디 <laughs> 이런 게임입니다. 예, 대면 죽고 떨어져도 죽네요. 지름길로는 가지 않겠습니다. 지름길로 가지 않아도 왼쪽으로 갈 때쯤. 오케이. 왼쪽으로 갈 때 쉽죠? Good. 뭐야 이건? 아! 뭐임? 어? 어, 잠 가시 올라! 가시 올라! 죽나? 죽었나? 어, 피 흘려! 몇 대 맞으니까. 이거 올릴 수 있냐고? 이거 무, <laughs> 무조건 올릴 수 있지. 야, 그냥 피기 같은 것도 그냥 하는. 네. 어라? 어째서 어째서 다시 어째서 다시 여기로 돌아온 거지? 되게 열심히 갔던 걸로 기억하는데. 쭉 점프하고 타고 점프해서 타고 점프. 오케이, 이론 완벽. 이론 완벽. 자, 지금 점프를 해서 이걸 타고 점프해서 이론만 완벽. 이론만 완벽. 그냥 가자. 어, 안전하게 하자, 안전하게. 오케이. 나머지 쉽잖아. 여기 쉽잖아. 지나가고 이 사람도 지나가고. 아, 맞다, 이거! 어, 맞췄다! 이게 밟으란 거지? 아, 세이브 적혀있네. 근데 아까 저 가시는 어떻게 지나가지? 가시가 내려갔을 때? 어, 아까 내 시체다. 짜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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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짜! 어! 어? 어? 얼떨결에 살았습니다. 오케이, 됐다. 어, 어떻게 살았노? 나? 왼쪽으로 가고. 이거 낙댐도 살짝 있네. 낙댐도 살짝 있고. 어? 야, 야, 왜, 왜 낮게 점프해? 널 다쳤어? 낮게 점프하는데? 아니, 반대지. 아까 근데 왜 낮게 점프된 거지? 아, 살짝 미끄러지는구나. 이거 살짝. 오케이, 분석, 와, 완벽 분석. 이쯤에서 아, 이 우클릭하면 일 인칭이 되네. 오케이, 여기 빼빼로 빼빼로 빼빼로.
미미
오케이, 오케이. 한 방에 한 방에 가자. Good. 아니, 이거 뭐 나까지만! 나까지만! R키 누르면 낙뎀 안 받을 수 있다고? 저거 리셋이지. 어 뭐야, 나 왜 또 여기야? 세이브를 한 번밖에 안 되나? 아, 처음부터 다시 가야 돼? 와 진짜 개똥게임이네. 나갑니다. 행복해 세상아! 이거 보여주려고 어그로 끌었다.
호카게가 될 거라니까.
솔직히 말하면 미리 보기 때는 아니 저걸 왜 못 깨지? 코코로 삥뽕뽕 그러면서 깼는데. 저 뭐야? 저 물고기 뭐야? 이제 건드리면 방해될 듯? 얘? 와! 짜! 와 저기까지 튄다고? 물고기? 오케이. 왜 대포 소리 안 났어? 우와! 저 뭐야? 왜 가지고 전쟁 일으켜? 제발! 제발 신이시여! 신이 있다면! 신이 있다면 신 따윈 없었어 나한테! 저 뭐야? <laughs> 이거 보여주려고 어그로 끌었다.
호카게가 될 거라니까.
대포 날라오고 잘 맞추고 세이브. 다음 점프. 이쯤? 아 맞다, 낙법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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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낙법. 아! 아 기다릴걸. 아 기다릴걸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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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기다릴걸. 급했어 급했어. 오케이, 여기서 여기 이렇게 여기 이렇게. 오케이. 이젠 쫄지 않아. 왼쪽 간다. 오른쪽.
난 더 이상 감당할 수 없어.
야, 이 양아치야! 야, 이 양아치야! <laughs>
태초마을이야.
어 진짜 진짜 거짓말. 어? 자 다음 하고 오케이 오케이 오케이. <laughs> 세이브 어딨어? 세이브 어딨어? 세이브 어딨어? 세이브 여기 세이브 없나? 아 그래도 아까 있던 데보다 낫네. 아 여기 올라갔어야 되지 이 바보 아이큐. 오케이, 여기까지 쉬워. Good. 좋아. 저기에서 저기 위로 가야 되는데 그지?
보여줬다! 어, 야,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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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야. 야, 갑자기, 갑자기 올라가는 거 어딨어? 레전드네? 나 또 못했어, 세이브. 갑자기 두려워지는데? 뭐야, 뭐 달라? 아래로?
안녕하세요.
저 뭐야? 아, 이렇게 잡는구나. 맞네? 뭐가 올 것 같은데, 뒤에? 이거? 아닌데? 아니, 함정이 없나?
Hello.
저 아저씨 뭐야? 고아, 좋아. 아, 뭐야! 나 뭐 맞았어! 나 뭐 맞았어! 나 뭐 맞았어! 깜짝이야! 아, 나 뭐 맞았어! 나 뭐 맞은 거야? <laughs> 개 깜짝 놀랐네. 얘 대포 많이 맞으면 죽어요? 아, 진짜. 어? 말도 안 돼. 진짜 말도 안 돼. 진짜, 진짜 말도 안 돼. 왜 안 올라와? 아, 왜 안 올라왔어? 왜 안 올라왔어? <laughs> 왜 처음이야?
태초마을이야.
이거 보여주려고 어그로 끌었다.
호카게가 될 거라니까.
바보야, 기다릴 걸 그랬나? 기다리지. 어? 아, 진짜 이건 아니지. 아, 이건 아니지. 혹시 제작자님 지금 보고 계시면 진짜 어디 사는지만 알려주시면 안 돼요? 어디 사는지만 알려주라. 아니, 갑옷을 왜 입고 있는 거야? 이러면. 아, 진짜. 아, 이렇게 잠기기도 해. <laughs> 아, 너무 높게 점프했어. 아, 왜 이렇게 빨라? 아, 안 돼! 바로 여기로? 어! 와, 진짜 거짓말이야! 모두 다 거짓말이야! 이거 모두 다 거짓말이라고! <laughs> 야, 저거 거짓말이야! 아, 아, 맞다! 야, 어디가! 어디! <laughs> 아! 잠깐만, 가시 오잖아! 아, 여기 꼈어! 뭐야? 와, 뭐야, 깜짝이야.
실례합니다.
유바! 안해, 이 자식아!